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철 챙기면 좋은 음식입니다. 여름철 챙기면 좋은 음식 4가지 어떤 게 있을까요? 첫 번째, 오이입니다. 오이는 그 자체로 수분 함량이 높아 땀으로 배출된 수분을 쉽게 보충해 줄 수 있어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높은 기온으로 달궈진 피부를 다스려 주어 진정 및 모공 케어에도 효과적이죠. 오이 표면은 소금으로 박박 닦아주고 몸에 있는 돌기를 제거해주면 쓴맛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는 루테인, 베타카로틴, 비타민C 등이 풍부하여 피부를 전반적으로 건강하게 관리해줍니다. 또한 우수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배출해주어 노화 예방에도 우수한 효과를 보이죠. 시금치와 비슷한 효능을 기대할 수 있는 채소로는 케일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녹차입니다. 녹차는 피부 온도를 낮춰줄 수 있는 대표적인 차 종류 중 하나로 여름철 높은 기온으로 인해 올라간 피부 온도를 낮춰주어 피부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또한 풍부하게 함유된 카테킨 성분이 활성산소를 배출하여 노화 예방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아침 공복 또는 점심 식사 전 한 잔씩 마셔주면 좋은 루틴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성분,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러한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예방에 좋고 여름철 떨어질 수 있는 면역력을 올려줄 수 있는 좋은 과일입니다. 특히 더운 여름철에는 당류와 합성 첨가물이 많은 음료나 아이스크림보다 냉동 블루베리를 활용하여 스무디, 주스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해보면 보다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여름철 피부에 좋은 4가지 음식들 꼭 기억해주세요.